아, 안녕하세요. 그 오늘은 제가 쿠팡에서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되는 오레오 렌즈를 구매를 했고요. 일단은 이거를 제가 쓰는 카메라 후지 X-S 텐에 지금 결합을 시켜놨습니다. 사게 된 이유는 필름이 너무 비싸가지고 혹시 일회용 렌즈, 일회용 카메라 렌즈로는 좀 그 느낌을 낼 수 있지 않을까. 또 이게 마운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후지 카메라가 가장 그 효과를 보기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제가 씨 원부터 씨 포까지 그 후지 시뮬레이션 위클리에서 다운받은 걸로 한번 밖에 나가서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몇 장 찍어가지고 결과물을 같이 한번 공유해볼까 해요. 네, 가보시죠.
Traveling by bus is healing for me. Sometimes it's good to travel slowly.
일단은 버스 타고 제주마 그 방목지에 도착을 했는데 날씨가 너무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이, 이 오레오 렌즈는 조리개 값이 에프 십이라 가지고 아마 햇빛이 있어야 셔터 스피드가 나올 것 같긴 한데 흔들리지 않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안개 덕분에 더 감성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까마귀가 엄청 많아요. 막 다 날아다니고 말들은 저기에 멀리 있습니다. 그래서 화각이 삼십이라 가지고 환산하면 한 오십 조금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저 정도 멀리 있는 거는 아마 찍기 잘 안 나오기는 해요. 아, 사실 드론도 날리려고 했는데 네오라서 그냥 날아가 버릴 것 같아서 드론은 못 날릴 것 같고 사진만 몇 장 찍어야 될 것 같네요. 와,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지금 우산 쓰면서 찍고 있어가지고 좀 불편하긴 한데 <clears throat> 오, 근데 생각보다 화질이 괜찮은 것 같거든요. 한 이만 원대 렌즈인데 약간 똑딱이 카메라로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기 건너가서 몇 장 더 찍어보겠습니다. 바람이. 저기 혹시 그 까마귀 안 도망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까마귀를 피사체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후지는 진짜 제이피지로만 해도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진짜 예쁘게 나왔습니다. 세로 사진도 한, 한 장만 찍어볼게요. 네, 좋습니다. 날씨가 좋으면 말이 여기 앞에까지 다 나오는데 비가 오고 해가지고 저기 멀리 다 나가 있는 것 같아요. 액션캠으로는 담길지 모르겠는데 저기 멀리 말들 있습니다. 일단은 후지 카메라로 몇 장 사진을 찍어봤고, 사실 이거 네오도 날리려고 했는데 제가 처음 날려보는 거기도 하고 날씨가 안 좋아서 다음에 와서 드론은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